미가서가 여러분 칠 장까지 있는데 이제 오늘 삼 장입니다. 이 미가 선지자, 미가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이 뭐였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일 장을 볼 때 그것을 나눴는데 무슨 뜻이었죠? 혹시 기억나십니까? 한번 입으로 얘기해 보실까요? 누가 하나님과 같으냐라는 뜻입니다. 여호와와 같은 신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그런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미가 선지자의 대답은 어느 누구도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없다라는 것을 미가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는 크게 두 가지로 제 마음에 받아들여집니다. 하나는 어떤 우상도 그 무엇도 하나님과 같지 않다. 우리가 사랑하는 그 어떤 세상의 것들도 어떤 신도 하나님과 똑같을 수 없다라고 하는 의미로 하나는 받아들이고, 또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 그 누구도 하나님을 닮은 자가 없구나라고 하는 음성으로 저는 이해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닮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들, 지도자, 통치자, 우두머리, 종교 리더들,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닮은 자가 없다고 하는 것이 이 미가의 아픈 이야기였어요. 왜 아무도 없느냐? 왜 하나님을 닮은 자가 이렇게도 없느냐? 왜 교회 다니는 사람은 많은데 하나님은 닮은 자가 없느냐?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 안에도 하나님을 닮은 자가 찾아지지 않을 때 하나님은 이 당시 이스라엘을 대하셨던 그와 같은 방식으로 우리들을 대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가져야 했을 그 정체성과 가치를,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닮는 일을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오늘 미가서 삼 장은 본분을 잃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질책하면서 시작해요. 일 절이 그 본분이라는 게 뭐라는 거죠? 정의입니다. 정의를 아는 거. 하나님을 묘사할 때 가장 큰 두 축이 있습니다. 하나는 정의의 하나님이고 하나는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이 두 개는 어느 것 하나도 소홀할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어떤 하나님을 아는 데 있어서의 기본 요소입니다. 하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내 안에 정의가 살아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사랑이 충만해진다는 것입니다. 특히 미가는 정의에 대해서 많이 강조하는데 오늘 본문에 따르면 정의는 뭐냐? 권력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잘 사용하는 일이에요. 그게 정의입니다.
사람들을 돕는 데 쓰라는 거예요. 아니, 저는 목사님 권력이 없습니다. 그거 잘 모르셔서 그래요. 권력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자기의만의 어떤 권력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아버지로서의 권력이 있고요, 어머니로서의 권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권력이라고 말하니까 조금 어, 이렇게 나와 가깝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힘, 내가 쓸 수 있는 힘, 내가 행사할 수 있는 힘이에요. 그래서 그 힘이 부딪히면 뭐 하는 거예요? 부부싸움 하는 거죠. 자녀가 가진 힘과 부모가 가진 힘이 부딪힐 때 아빠와 아들이, 아빠와 딸이, 엄마와 자녀가 싸우는 거죠. 서로의 힘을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권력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힘의 영향력을 서로 다 우리는 주고받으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 힘을 잘못 사용할 때 서로 상처가 되고 서로에게 아픔을 주는 거죠. 직장 생활 두말할 나위가 없죠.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여러분, 신도시 개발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는 공무원은 힘을 가지고 있는 거죠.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좀 배웠다고 하는 사람들, 자기의 인맥과 정보력을 이용하여 자신의 권력을 통해 어떤 자기의 그 돈벌이의 수준을 격상시키는 것입니다. 교회는 어떻습니까? 주어진 그 권력과 힘을 올바르게 사용하지 못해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너무도 방해하는 요소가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모든 일들이 정의에 있어서 하나님을 닮아가지 못해서 생기는 일들이죠. 그러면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권력을 사용하셨나요? 우리 예수님은요. 거기에 답이 있습니다. 그분은 본인의 그 무한하신 특권을 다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권력과 가지고 있는 힘을 다른 사람을 위해, 그리고 우리를 위해 쓰셨습니다. 자기를 위해서는 단 하나도 쓰지 않으셨어요. 참된 정의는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유익을 위해 우리의 힘을 쓰는 것이, 쓰는 것입니다. 오늘 미가 삼 장은 우리의 힘을 악용하는 것과 그리고 하나님이 그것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뭐 정치인들이나 지도자들, 어, 좀 가졌다고 하는 사람들, 그들의 어떤 세태 이런 것과 되게 유사한 면이 있어서 어, 저는 내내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마음이 참 불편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저희들이 먼저 듣고 그렇게 행하면서 살 수 있는 우리 모든 교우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 절을 읽어봅니다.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우두머리나 통치자들은 이제 어느 정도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이들의 본분이 있습니다. 본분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맡겨주신 어떤 사명, 일이에요. 여러분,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어떤 목적인 거죠. 그래서 본분을 알고 사는 사람이 하나님께 뭐 하는 겁니까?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본분을 잊고 살았다. 다 잊어버렸다. 그 본분이 뭐였습니까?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힘이 있는 자에게 요구되는 거는요, 권력을 가진 사람에게 요구되는 거는 정의를 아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본분이에요. 정의는 나의 어떤 사적인 이익과 욕심을 좀 제쳐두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곳을 찾아가서 돕는 일입니다. 힘을 이용해 나의 이익을 획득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의 입장에서 배려하고 돕는 거예요. 야, 그게 너희의 본분 아니니? 내가 그래서 너희들을 지도자로 세워준 것 아니냐? 하나님은 창세기부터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이 정의를 요구하고 계세요. 하나님 자체가 정의시죠. 정의라는 단어는 미슈파트라고 하는 단어인데 구약 성경에 무수히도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이사야서의 사십 번, 예레미야의 삼십이 번, 우리가 금요일마다 보고 있는 에스겔서에는 서른일곱 번, 소예언서를 통틀어 한 삼십 번 정도가 쓰일 만큼 하나님의 주된 관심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 지도자들처럼 정의의 본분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죠? 이 장에 원수라고 하셨어요. 내 백성이 아니라고 했어요. 우리는 교회 다닌다는 거는요, 정의와 사랑의 전문가들이 되는 거예요. 그 전문가가 우리들인 거예요. 특히 나에게 어떤 힘이 있을 때 그것을 잘 실현해야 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가정은 정의와 사랑의 공동체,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또 여러분이 가는 곳이 어디든 그곳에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이 물같이 흐르는 곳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본분이기 때문이에요. 본분. 본분을 망각한 우두머리들과 통치자들의 행위를 미가는 이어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에 담은 고기처럼 하는도다.
끔찍하죠? 끔찍하죠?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지도자들을 보시는 관점이 이러했어요.
최악의 평가입니다. 사실 이 이야기들은요, 우리에게 어쩌면 익숙한 이야기입니다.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는 삶이 정의를 이제 무시하는 삶인데 자기 이익에만 집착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뭐 우리가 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 저희들 다 그렇게 살지 않나요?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이 투기 문제도 뭐 그 당사자들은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정의의 관점에서 보면 겨우겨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그들의 가죽과 살을 벗겨내는 일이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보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십 장 일 절을 보면 불의한 법을 만들고 불의한 말을 기록해서 사람들이 정의와 사랑을 사라지게 하고 그 악을 기뻐하며 온 세상이 산다고 묘사하고 있어요. 지금이 그런 모습 아닙니까? 세상의 모든 것이 자기의 이익을 채울 수 있는 대상과 도구로 인식하고 삽니다. 물론 사람이 그럴 수 있죠. 우린 인간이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그러면 안 되는, 안 되는 거 아니니? 라는 게 하나님의 질문이에요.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악을 선으로 바꾸는 것이고 악을 미워하고 선을 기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온 세상에 흘려보내는 겁니다. 이것이 사라진 이스라엘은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 삼 절에 지금 읽은 표현으로 하면 이게 여러분 뭐 이게 어디서나 볼 수 있을까요? 뭐 정육점? 아니면 뭐 식인종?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어떤 공감 능력, 예언자의 마음이 사라지면요, 똑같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어디에 있으십니까? 여러분 교회 다니신다면서도 살아갈 때 여러분의 관심은 어디에 있으십니까? 그 관심이 여러분의 전부입니다. 예수님의 마음과 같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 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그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 신앙의 함정을 볼 수 있는 구절이에요. 자, 정의와 사랑은 다 버려놓고도 교회에 가서 제단에서 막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아유, 나는 지금 충분한 신앙생활하고 있어, 교회 다니고 있어 라고 생각하는 그거. 그러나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이거는 저희가 소예언서를 계속 보면서 누누이 들었던 말씀이죠. 소예언자들의 일관된 주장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떤 사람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했나요? 네, 정의와 사랑을 행하는 자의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럼 베드로가 욥바에 사는 도르가를 살릴 때 성경은 그 그녀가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은 여자였다라고 묘사하고 있고요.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생명의 연장을 위해서 막 기도할 때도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 내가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때 그 행했다는 것은 정의를 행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도 하나님이 고넬료의 구제와 기도를 들으셨다. 구제는 정의를 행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아, 그가 정의를 행했을 때 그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이 훨씬 더 잘 들어주시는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야고보서에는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 의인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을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모든 것은 정의와 사랑의 삶과 관련이 있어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하나도 없으면서 늘 하나님께 부르짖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 거야? 아이고 부끄럽다 하고 얼굴을 가리신다는 거예요. 바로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지도자들 또 백성들이 너무 많았다. 근데 이건 그들만의 일이 아니었어요. 오 절입니다. 오 절 시작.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여러분, 정치가, 그러니까 이 나라의 지도자들이 바로 가지 못하면 선지자들이라도 바로 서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바로 잡아줘야 되는데 선지자도 큰 차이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욕심을 채워주는지 그 여부에 따라서 자기에게 뭘 좀 갖다 주면 평강할 것이다 라고 외치고 아무것도 갖다 주지 않는 사람에게는 전쟁을 선포한다, 그와 싸우려고 했다, 이러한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지극히 자기의 개인적인 돈벌이의 수단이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는 것도 자기의 유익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미가는 이들을 개처럼 취급했습니다. 이 선지자들을. 이 표현에 의하면 개에게 뼈를 던져주면 좋다고 물고 반기죠. 그러나 먹을 것을 갖다 주지 않는 사람에게는 싸우려고 합니다. 제가 찬양을 조용히 틀어놓고 이 설교 본문을, 이 설교를 준비하는데 이 부분을 막 이렇게 쓰는데 너무나 우리가 잘 아는 찬송이 흘러나왔어요. 죄송하지만 제가 조금만 불러보겠습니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부름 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여러분 이 찬양 너무 잘 아시죠? 이 찬양이 막 흘러나오는데 제가 그것과 이제 너무 많이 떨어져 있다는 게 막 깨달아, 깨달아졌어요. 아, 저렇게 시작했는데 지금은 너무 그것과 내가 떨어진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름 없이 섬겨라. 근데 나는 나의 이름을 드러내고 싶어하고 멸시천대는 받기 싫어하는 이 모습이 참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왜 이런 마음이 점점 사라질까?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건 그 자체가 성공이고 기쁨인데 왜 다른 것들로 채우려고 할까? 그래서 이 오 절은 제게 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제가 들어야 할 말씀이었어요. 육 절과 칠 절도 동일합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캄캄할 것이라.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여기 이상으로 번역된 하존이라고 하는 히브리 말은 하나님이 특별하게 이렇게 보여주시는 어떤 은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선지자들에게 이상을 보여주신 거죠. 뭔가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신 거예요. 또 점친다는 말이 뭐 여러분 저희들에게 좀 부정적으로 들리긴 하지만 여기서 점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묻는 행위를 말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행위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선지자가 이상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보지 못한다면 그것은 선지자가 아니죠. 선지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사랑하기를 소홀히 하고 또 이웃의 아픔을 외면하고 헛된 것을 탐하면 선지자는 바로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는데요. 그리고 그 선지자에게 기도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라고 부탁을 하는 사람들까지도 다 수치를 당하거나 어둠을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무시무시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미가는 그들과 다르게 이렇게 하겠다고 얘기합니다. 팔 절입니다. 팔 절 시작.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네, 현재 미가는 자기에게 능력과 정의와 용기가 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그러니까 미가가 이런 말씀을 설교할 수 있었던 것은요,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온 능력과 정의와 용기 덕분이었어요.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이렇게 담대히 선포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능력과 정의와 용기 덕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을 부어주시는 이유는요, 여러분이 그 능력을 가지고 정의를 행하며 그것을 용기 있게 실천하면서 살라고 하는 그런 이유입니다. 선지자들이 먹고 살아야 했기에 허물과 죄를 선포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저에게. 목사님의 설교는 너무 우리를 까는 얘기만 있다. 근데 뭐 그럴 수는 있습니다. 그건 제가 그래도 이렇게 월급을 그냥 여러분과 관계없이 나라에서 받으니까 그런 얘기 할 수 있는 걸지도 모르겠어요. 만약 저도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그렇게 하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정말 해보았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허물과 죄를 드러내 보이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목적은 바로 이렇게 살게 하기 위함이죠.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을 때 우리가 어떤 유혹에서든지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너무도 필요한 겁니다. 구 절과 십 절입니다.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시작.
야곱 족속의 우두머리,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 곧 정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굽게 하는 자들아, 원하노니 이 말을 들을지어다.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는도다.
네, 하나님의 일을 이제 위임받은 사람들이 하는 일은 굽은 것을 곧게 하는 거예요. 어. 아, 제가 나온 신학교의 교가에 이 표현이 있어요. 이게 참 멋있었어요. 굽은 것 곧게 하는 그런 선지자. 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 땅에 세워주신 거예요. 굽은 것을 곧게 하는 거. 그런데 반대로 오히려 정의를 미워하고, 미워한다는 거는 그 원어의 뜻이 막 역겹다는 뜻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막 그런 거를 싫어한대요. 정의를 행하는 거를. 그리고 정직한 것을 굽게 한다. 피와 죄악이 예루살렘에 있다. 이것은 보이지 않는 이면에, 그러니까 그들이, 이 지도자들이 잘 살아가지만 그 이면에는 죽어나는 사람들이 많다. 그들의 흘린 피로 저들이 저렇게 사는 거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의 눈물을 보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장을 허락하시고 일터를 허락하고 삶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단순히 돈을 벌고 힘을 사용하고 그렇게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봉사하라는 이유가 본분이 거기 안에 담겨 있는 겁니다. 정의롭게 굽은 것을 곧게 하라는 이유입니다. 그것을 방치하면요, 우리는 본분에 대한 직무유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이유가 사라지는 거예요. 본분을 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 성전이 교회가 아니라는 건 이제 너무나 잘 아시죠? 그 안에 속해 있는 신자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의 놀랍도록 정의롭고 사랑을 실천하는 삶이 교회를 이끌어 가는 것입니다. 그게 가정의 교회가 되는 거고, 이런 공적인 교회고 나라의 교회예요. 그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자랑입니다. 그래서 걱정이 많아요. 과연 이 교회들이 바로 서갈까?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시작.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네, 미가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모든 것이 돈에 기반을 둔 사악한 일이다. 그러니까 돈이라는 것은 제 힘이 있죠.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무서운 거죠. 하나님 말씀보다 우선하고 사랑하는 게 돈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삼 장이 말하는 죄악은, 그러니까 전체 이 삼 장은 한 크게 세 가지 정도, 두 가지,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일단은 힘을 가지고 그것을 오직 자기 유익을 위해서 쓰는 거, 그러면서 정의를 버리는 거, 이거를 지금 경고하고 있고, 또 하나는 돈 때문에 변형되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이 아닌데 자기에게 돈을 주는 사람에게 평화를 얘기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 전쟁을 얘기했다는 거. 그러면서도 한 가지 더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엄청난 착각 속에 살아가는 백성들. 이 세 가지가 크게 미가 삼 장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근데 그런 일은 신약 시대까지 이어졌고 예수님이 뒤집어 엎으신 강도의 소굴, 교회가 바로 그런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엎어버리신답니다. 십이 절입니다. 마지막 십이 절입니다. 시작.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네, 그러니까 아무리 예루살렘이라고 해도 예루살렘은 뭐 여러분 우리 이 어떻게 보면 기독교의 상징 아니었습니까? 이 과거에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되지 않을 때 하나님은 예루살렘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 버리시겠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내 이익이 아니고 사람에게 인정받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여호와의 영으로 충만해져서 능력과 정의와 용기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이 교회들도 정의롭지 못하고 돈으로 물든 모습 때문에 무너져 갔다고 후대가 아마 기록할 거예요.
뭐 해군 해병대 교회도 결국 그 교회 안에 있는 것이니까요. 그러나 언제나 길은 있습니다. 하나님이 미가를 통해 이렇게 선언하시는 이유도 최종 목적은 살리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모이지도 못하고 나오지도 못하는 여러분 이런 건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말씀으로 영으로 충만해져서 정의롭고 사랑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가 온전히 세워져 가는 것이죠. 우리는 이 사순절 기간에 정말 위대하고 오직 정의와 사랑을 행하신 유일한 선지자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당시 정치 권력자들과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비참한 상황을 당하였지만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본인의 모든 힘과 권력을, 특권을 희생하셨습니다. 그렇게 바른 힘의 사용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도 섬김을 받으러 오시지 않고 섬기러 오셨습니다. 왜? 하나님의 영으로 너무도 충만히 채워져 있으셨기 때문이겠죠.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처럼 다른 사람들의 피를 막 쪽쪽 빨아가면서 자기들이 이익을 얻은 게 아니라 당신의 피를 다 쏟아내셔서 우리로 새롭게 살아갈 길을 제공해 주셨어요. 그러니 너무 자명한 일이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바로 이 예수님을 쫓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그 삶을 우리도 본받아 살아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 우울증 환자 통계를 보면요, 이천이십 년 일, 사분기까지의 우울증 환자 숫자가 이천십구 년 전체 우울증 환자 숫자와 맞먹는다는 통계가 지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이 코로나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우울증 환자들이 있었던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죽고요, 고통당하고 억압 속에서 외면받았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어떤 사람들은 이 기회를 이용하여 자신들의 입속만 챙기기 위해 정의와 사랑을 헌신짝처럼 내다 버렸습니다. 여러분, 이러할 때 우리 교회들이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 우리 신앙인들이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 지금이 위기가 아니라 여러분 기회예요. 부흥이 안 된다고요? 이럴 때 우리 기독교는 부흥해 왔습니다. 왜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정의와 사랑을 철저하게 실천하는 모습을 세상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게 기독교의 역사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말씀 안에서 정의롭고 또 사랑이 충만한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용기를 가지고 그 삶을 실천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있으면 가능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 이러한 삶을 살며 예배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보이진 않겠지만 조금씩 조금씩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우리 하나님 다시 딱 한 번만 허락해 달라고 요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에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동참해 주시고 이 삶을 사시면서 하나님께 기회를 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며 함께 나아가는 그런 거룩한 우리 해군 해병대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